과거 발달로 정말로 우리 인생은 백세 인생을 접어든다고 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전반전 후반전으로 나눈다면 딱 이제 후반전으로 접어들 나이가 될 것입니다. 전반전은 삶이 어떤 것인지 몰라서 좌충우돌하면서 살았다면 이제 후반전에는 살아가는 놈의 정체도 이제 알게 되었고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깨달을 법한 나이도 되었을 것입니다. 이 중년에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원호입니다. 마스크가 추억이 되는 그런 삶이 빨리 왔으면 합니다. 도쿄올림픽이 개막되어 열리고 있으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그 열기는 식어가고 델타 바이러스 확산으로 거리두기가 사 단계로 격상되어 행동 반경이 제한되고 불편하지만 그래도 토끼띠분들 백신은 꼭 맞도록 하셔야 합니다. 토끼라는 간지는 아침을 말하는 간지이고 봄이 되어 만물이 소생하고 태동하는 시기로 비교할 수 있는 간지, 새로움이 가득한 간지이죠. 안정적이란 간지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하여 아주 안정적이고 행복한 중년을 보내실 것임을 틀림이 없는 사실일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해당 연도별 기본 운세와 주의하실 점에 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일 년 신묘년생의 경우 연세도 있으시고 하니까 건강에 대한 문제가 드러나는 사주학적인 해석이다 보니까 건강에 주의하셔야 한다는 결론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네요. 자식운이 아주 좋아 늘 자식분들에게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을 많이 들을 것이고 가정에는 행복이 넘쳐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중년에 건강이 안 좋아지신다면 문제가 크겠지요. 건강에는 절대 다른 것이 없습니다. 운동을 꾸준히 계속하는 여러분이 되시는 것이 최상의 방법입니다. 건강 꼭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육십삼 년 계묘년생의 경우 새로운 재물을 얻기 위해서 고민하고 갈등하고 많은 생각이 생겨나는 중년이 될 것입니다. 중년의 유일한 걱정거리는 자식 문제입니다. 모든 운은 최고인데 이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자식에게 양보하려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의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니 절대 자식에게 여러분의 생각을 강요하려 하지 마세요. 이는 자식과 여러분의 틈을 벌려 놓을 것이고 쉽게 치유되기 어려운 형태로 변해버릴 수 있으니 자식 문제는 여러분들에게 배우자에게 일임을 하시고 여러분들은 빠지셔야 합니다. 칠십오 년 을묘년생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돈이 너무 많이 흘러다니는 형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완전 돈벼락을 맞을 수 있는 중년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이것은 투자만큼 몇 배의 이득이 되어서 돌아올 것입니다. 많은 변화를 주어야 하는 만큼 골치도 많이 아프겠네요. 하지만 이것은 번영을 위한 것이고 재물운이 너무나 좋습니다. 겁내지 마시고요. 모든 것을 적극적으로 남의 행동을 따르지 마시고 모든 것을 본인이 직접 하셔야 합니다. 이 점만 명심하신다면 최고의 중년을 맞이하시게 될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몇 가지 말씀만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신다면 중년의 모든 운들이 다 여러분들을 향하게 될 거예요. 생각지도 않는 일들이 막 풀려나가게 되고 생각지도 못한 분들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손길들이 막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아주 좋은 중년인이 될 것이라는 점 꼭 명심을 하시고 이 이야기 꼭 들어주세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고 싶은 일을 반드시 정하라는 것입니다. 오십 대 이전에는 분명히 해야 할 일들에 쫓겨서 여러분들은 주체성을 놓쳐버리고 살아오셨을 것입니다. 자식을 키우라, 또한 배우자 챙기라, 자신의 삶이 무엇인지 모르고 그저 달려만 온 여러분들일 것입니다. 하지만 인생이란 것은 먼 거리를 달려야 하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할 일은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은 수많은 인생 경험을 통해서 하고 싶은 일을 재밌게 할 때 능률이 훨씬 더 오른다는 것을 아셨을 것입니다. 이제 전반전을 마친 후반전에는 다른 작전으로 다른 게임을 할 준비를 하셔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혼자만의 일거리를 만들어라는 것입니다. 아무런 개성 없이 아무런 보상 없이 이렇게 늙어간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너무나 큰 죄를 짓는 것입니다. 나의 개성에 맞는 특히 취미 이런 것들 한 가지씩은 꼭 가져보라는 것입니다. 오십 대 이전에는 삶이라는 전쟁터에 나를 불살렸다면 또 더 나이를 먹어서는 몸이 안 따르고 감각이 안 따라서 하지 못하는 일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 가장 적당한 나이가 지금의 여러분들의 나이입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여러분들의 이정표 만드는 것이 어떻습니까? 세 번째로 사소한 것의 중요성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전반전 모험적이고 변화가 많은 삶 속에서 풍랑과 화려함을 겪으셨다면 이젠 사소하지만 작은 것들이 인생의 큰 변화를 만든다는 진리를 깨달으셨을 나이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인생의 기쁨을 만들어야 하는 그 나이라는 걸 절대 잊지 마세요. 이 기쁨 속에서만 여러분들 중년은 화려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본인을 적당히 사회에 노출을 시켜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모임이나 약속이 있을 때 나가는 것을 싫어하시면서 이런저런 핑계를 대어보는 여러분들을 그려보신 적이 없나요? 여러분들 중년에는 취미생활과 인간관계를 위해서라도 적당히 참석하시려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찾는 전화는 많이 있는가요? 취미생활과 인간관계를 여러분들이 먼저 만들려고 하시지는 못하시더라도 주변에서 여러분들을 찾으실 때는 꼭 참석을 하시고 새로운 정보와 세상의 흐름을 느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마음과 지갑은 먼저 열어놓을 수 있는 중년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셔야지만 주위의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떠나가지 않을 것입니다. 중년을 겪으면서 반드시 하셔야 할 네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중년의 오십일 년, 육십삼 년, 칠십오 년 토끼띠 분들이 재물보다는 명예를 우선시 하셔야 하고 가급적이면 불필요한 저녁 나들이는 피하셔야 하며 여러분들은 육체적인 상태는 최고조에 있으니까 건강을 위하여 운동하시는 것은 잊지를 마시고요. 물론 꾸준히 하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건강이 있어야 모든 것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는 토끼띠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아울러 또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셔야 하고 모든 일에서 성취를 이루고 가정의 행복이 가득해질 수 있는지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보았습니다. 우리 학문인 사주학은 늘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스리는 학문이라는 점 꼭 명심을 해 주셨으면 합니다. 늘 행복과 사랑이 넘치는 삶 만들어 가세요. 오늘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